뭐 앞에 있는 당들이 모두 이제 하겠다라고 또 하셨고, 후보자들 늘 선거 나올 때마다 공보물에 늘 끼어 있습니다. 한 줄짜리, 두 줄짜리 혹은 뭐 어떻게 하겠다. 뭐 여기 나왔다시피 뭐 노무현 대통령도 검토하겠다라고 했던 거고, 그럼 과연 정당만 바뀌면 전부 다 이게 실현이 되냐? 그러면 옛날에는 왜 정당이 바뀌었는데, 정권이 바뀌었는데 왜 실현이 안 되냐? 오히려 이 패러다임의 어떤 문제로, 운동의 패러다임 문제로 거꾸로 가야 되지 않겠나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래서 다들 실현하는 부분에서 어떻게 우리가 그걸 밀고 나가고 만들어 나갈까? 뭐 늘 건강연대나 건강연대에서 이런 어떤 이 선거 때마다 이렇게 활동해갖고 만들어 왔는데 또 우리는 왜 안 될까? 그걸 거꾸로 뒤집어 봐야 안 되겠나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다음에 왜 문제였는지, 그래서 아까는 뭐 이렇게 진보신당에서도 이야기를 조금 했었는데 어떻게 이걸 구체적으로 실현시켜 나갈 건가? 후보자들이 한쪽 막 그 찬성한다, 이거로 끝이잖아요. 그럼 끝나고 나서 또 무야돼요. 그러니까 이런 구체적인 패러다임을 좀 짚고 만들어 가야 되지 않겠나. 그리고 보건노조에서만 좀 하는 것이 아니라 노동자들 산재들 많지 않습니까? 왜 민주노총에서 이건 안 나서냐. 그럼 이것을 같이 결합해서 형태들을 만들고 정부는 정부대로 만들고 이런 형태들을 좀 구체적으로 세워야 되지 않겠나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죄송합니다. 질문인데 의견을 좀 냈어요.
예. 뭐 의견성 질문이셨는데요. 이후에 이제 어떻게 할 거냐.